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기준 토카막 네트워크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재가 기준 타점, 즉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에 대한 보다 상세한 전략도 안내해드릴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황 흐름, 최근 이슈, 그리고 중장기적인 전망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차트 흐름부터 살펴보면 토카막 네트워크는 현재 약 천육백 원대에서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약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시작된 박스권 흐름 속에서 꾸준히 저점을 낮춰오던 하락 추세는 최근 들어 다소 완만해졌고 현재는 천오백 원 초중반대에서의 횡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약 이십칠만 팔천 건 수준으로 중소형 알트코인 치고는 평이한 편이지만 상승에 동반된 거래량이 아닌 점은 아쉬운 대목입니다. 차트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지난 유월과 팔월 사이 고점을 형성한 이후 지속적으로 저점을 낮추는 descending triangle 형태를 보였고 구월 중순 이후부터는 천오백 원대 초반을 지지선 삼아 바닥을 다지는 듯한 흐름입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오려면 최소한 천칠백 원 이상에서의 캔들 안착이 필요해 보이며 그 전까지는 단기 반등 구간에 불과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현재 구간은 매수보다는 보유자 관점에서의 대응이 더 적절한 위치이며 보다 구체적인 타점은 개별 문의 주시는 것이 정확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토카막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생태계 기반의 유동성 제공 인프라로 일종의 유동성 레이어 역할을 수행하는 플랫폼입니다. 기존 디파이 프로젝트들과 달리 단순 스왑이나 덱스 역할이 아니라 다양한 프로토콜에 유동성을 공급하고 자산 배분을 자동화하는 모델을 지향합니다. 최근 가장 주목할 만한 이슈는 토카막 디에이오의 거버넌스 개편입니다. 오랜 기간 지적되어 온 중앙화 이슈와 운영 주체의 불투명성을 개선하기 위한 방향으로 거버넌스에 외부 참여자들의 권한을 확대하고 투표 기반 인센티브 구조를 도입하겠다는 로드맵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호재보다는 중장기 신뢰 회복의 기반이 될 수 있으며 특히 거버넌스 토큰 보유자의 의결권 강화 측면에서 의미 있는 움직임이라 평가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최근 토카막의 Tokemak Reactor v two 베타 론칭 소식입니다. 이 업데이트는 유동성 공급 효율성을 높이고 리스크 관리 구조를 강화한 시스템으로 일부 얼리 유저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mainnet 반영 시점에 따라 뭐 투자 심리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관련 소식이 어, 시장 가격에 선반영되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뉴스 발표와 가격 흐름의 간극을 염두에 둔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토카막 네트워크는 한때 이더리움 기반 유동성 인프라의 기대주로 주목받았지만 지난 일 년간은 하락과 침체 흐름 속에 존재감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죠. 그러나 이더리움 생태계가 다시 확장될 조짐이 보이고 있고 특히 아이겐 레이어, 엘알티, 즉 Liquid Restaking Token 기반 프로토콜이 주목받는 현 시점에서 유동성 재배치 솔루션에 대한 니즈가 다시 부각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토카막의 역할이 다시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최근 디파이 시장의 회복세가 포착되면서 고점 대비 과도하게 조정된 저평가 알트코인들이 다시 순환매 흐름에 편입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토카막 또한 이러한 순환매 흐름의 후순위 후보 중 하나이며 거래소 상장 유지와 커뮤니티 활동 상태를 고려하면 완전한 죽은 코인은 아니다라는 점에서 보유자 입장에서는 일부 회복 구간에 대한 기대도 가능한 시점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된 것이 아니며 주요 메이저 알트코인과의 상대적 강세 전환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성급한 추격 매수보다는 명확한 돌파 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현재 구간은 기술적으로는 바닥권 매집 가능성이 있는 위치지만 반등을 위한 결정적 계기나 재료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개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타점이나 전략 관련해서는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매일 사용하고 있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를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세요. 단 두 가지 동작이면 됩니다. 가입 절차도 없고 복잡한 인증 과정도 없습니다. 그저 문자 하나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제가 준비해둔 구독자 전용 단독 정보 라인에 연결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소수이고 그 소수는 절대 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데이터를 보고 거래량과 가격 변화를 분석하고 강한 패턴을 찾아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습니다. 그런데 혼자서 이런 분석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죠. 저는 바로 그 분석과 추천을 대신 해드립니다. 보이시죠? 쉽고 간단하게 문자 숫자 삼 전송, 그냥 이걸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제가 매일 제공하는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정보를 받게 됩니다. 밖에서는 절대 공개하지 않는 뭐 진짜 구독자 전용 정보입니다. 이제 괜히 공개 범위를 넓혔다가는 세력들이 이 정보를 이용해서 움직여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그 종목 이름 하나를 던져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제목 아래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좋다는 말이 아니라 이익을 어디서 실현할지, 손실을 어디서 끊을지까지 미리 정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계획적인 매매입니다. 예를 들어 종목을 추천해드리면은 현재가가 얼마인지, 어, 목표가는 몇 퍼센트 수익인지, 손절가는 몇 퍼센트 손실인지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와 손절을 미리 정하면 감정적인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만 보고 불안해서 팔거나 욕심부리다 물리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추천 사유도 그냥 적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세가 보이면 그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은 누군가 큰 돈을 넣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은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매수 타이밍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같은 패턴이 바로 그것입니다. 셋째, 심리적 가격대를 돌파하면 위로 열리는 길이 훨씬 넓어집니다. 이때 진입하면 상승 탄력이 굉장합니다. 옆을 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하루에 수십 종목을 던져놓고 그중 하나 오르면 맞췄다고 자랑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매일 많아야 한두 종목만 어, 추천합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선별해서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매수와 매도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를 모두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어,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카톡이나 이 텔레그램으로 알려드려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은 얻게 되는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고 믿고 들어갔다가 장기간 묶이거나 손절 라인 없이 버티다가 계좌가 녹아내리는 일은 없습니다. 모든 매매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겁니다. 문자 하나 보내는데 돈이 들지 않죠. 숫자 삼만 보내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식으로 이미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건 물론이고 일주일 만에 원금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지만 이 시스템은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뭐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를 저장합니다. 둘째, 문자로 숫자 삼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오늘부터 바로 실시간 추천과 대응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망설이고 있는, 어, 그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인은 주식처럼 장마감이 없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휴일에도 움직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런 실시간 정보 라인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갑작스러운 급등과 급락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시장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정보가 오면 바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왔다면 그 움직임은 대부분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기회가 놓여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숫자 삼 전송. 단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여러분을 위해 이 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몇 달 뒤 전혀 다른 계좌 잔고를 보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이 작은 행동이 앞으로의 결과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움직일 차례입니다.